자, 한번 타워 도전을 한번 해볼까요? 보상이 달라졌나? <clears throat> 자, 일단 타워에서는요, 스킬 트리 바꿀 수 없고요. 일반 회복 포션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밑에 배틀 아이템에 들어가 있는 요 포션들만 쓸 수가 있어요. 개수가 3개로, 개수가 몇 개야? 2개로 정해져 있는 건가? 아, 나 이게 2개밖에 없구나. 이걸로 바꾸겠다. 아, 못 바꿔. 아, 이런 씨. 큰일 났네. 개수가 3개인가 5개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일단 <laughs> 못 바꾸네요, 지금. 지금 보시면은 7층에서 스킬 포인트 주고요. 10층에서 스탯. 장비를 20층 넘어줬었나? 뭐야, 장비 언제 줘? 잠깐만, 장비를 줬었는데? 보상이 바뀌었나? 왜 장비가 없지? 아, 제한 시간이 다 있긴, 아, 제한 시간이 다 생겼구나. 아, 일단 가볼게요. 가자. 저 층은 쉬울 거예요. 봉인석 파괴. 얘냐? 이건 뭐 보너스 게임 같네요. 장비를 몇 층부터 줄라나? 어쨌든 업적도 달성하고 좋긴 좋네요. 아, 실리언이요? 아, PC방, 아, 120분에, 120분. 아, 근데 방송을 해야 돼갖고. <laughs> 아, 그래도 PC방 그 80시간인가요? 장수풍뎅이? 아, 그 황금풍뎅이? 아, 그거 진짜 멋있던데? 그게 CBT 때 운영자가 타고 다녔던 걸 누가 올려놨었거든요, 이번에.
만비 되나? 좀만 차는 게 아니고? 실리안 지령사는 탐나네요. 보석으로 나오면 그냥 사겠는데 아직 없네요, 상품이. 자, 원거리들부터 잘라주세요. 낮은 층이라 아플 거 없는데 나중에는 정말 한 방에 막 3분의 1 P씩 빠져갖고 <coughs> 배틀 아이템을 잘 이용하면 된다는데, 레바 어떤 거냐? 이건 아니에요. <laughs> 자, 왼쪽 거? 저는 정말 뽑기 운이 없죠. <laughs> 너냐?
성,
됐다. 이거 밑에 거네요? 저처럼 딴 거 뽑아서 못 잡지 마세요. 아, 풍뎅이 진짜 어죽고 싶다. 풍뎅이 진짜 크던데요? 저 그 사진 올라온 거 봤는데. 뭐 이렇게 생겼어, 얘. 이게 물고기야, 뭐야? 살짝 물고기 생선에 뼈만 있는 것 같이 생겼죠? 많이 남았어? 오케이. 그렇겠죠? 랜덤이겠죠? 랜덤인데 50%로 실패하고 <laughs> 두 개 실패하고 세 번째 되네.
시작.
네임드. 어이씨, 불안한데? 야, 일단 나와봐. 가운데 하나 찍어놓고. 쟨가봐요. 에테르 하나 먹어놓고. 두 줄 다네요. 오히려 네임드 수치가 좀 편한 것 같아요. 괜히 쫄모 그 원거리 활 쏘는 애들 이런 애들 나오면은 정말 싫어요. 한 20층까지 무난히 가겠네요.
와, 이거다, 이거. 활 쏘는 거. 아, 잠깐만. 자, 허수아비를 한번 써서.
시작.
뭐야, 허수아비 까니까 왜 공격을 안 하지? 렉인가?
공격 안 해?
애들 아예 공격을 안 하는데?
아, 그래? 그 30초만 지속인데. 그 네임드 나오냐, 거기서?
네, 로보트요. 그 날개 달린 문어같이 생긴 애.
금방 죽어? 죽기는?
몰라요. 네임드는 아직 안 때려봤어요. 지금 그 궁수 잡고 있어요.
아, 궁수 죽어? 죽기는?
어?
죽기는 죽어? 궁수가?
궁수 쉽게 죽어요.
아, 그래? 그거 무적이었는데?
예.
옛날에?
무적 아니었어요.
아르카나 할 때도 못 죽였는데? 무적이라서?
야, 씨. 그냥 얘 그냥 모았다 치기 차징 스킬 하나 쓰니까 죽는데, 가운데 그 문어 대가리?
15층 맞아?
네. 이제 저 16층 왔어요. 16층이 그거다. 자폭. 아닌데?
아,
그냥 일반도 나오네?
근데 너 자폭 어떻게 깰라 그러냐? <laughs> 디트로?
<laughs> 그니까.
어? 그거 뭔지 알지?
알아, 알아. 자폭만 나오는 거.
어.
뭐 껴야지, 뭐 어떡해. 16층 깼고.
저 전기 흡수였죠, 저거? 공격 및 이동 속도.
아씨, 레거 운바, 씨. 아, 레거, 씨.
나도 세 번째 됐어.
끝에 거, 끝에 거야, 끝에 거.
아, 이거 다 달라, 형. 나는 가운데 거 밑에 거였어.
아니, 아니, 아니. 네 번째야, 지금. 아직 목 다 잡았어. 아, 위에 것도 까고 걸, 그냥.
자, 근데 장비를 원래 20 몇 층부터 주지 않았어요?
어, 바뀐 거지, 뭐.
근데 저거 볼 때는 안 나오던데? 그 타워 그 층수 보상 볼 때는?
야, 위에부터 좀 빡시냐? 어떠냐?
뭐 아직 지금 18층이라 아직 뭐 빡세다고 말하기가. 와, 주먹 한 대 맞았는데 반피 나갔네? 잠깐만! 와, 씨. 나 두 대 맞고 죽었어. 잠깐만. 아, 실수했어.
시작.
아, 이거를 아까 죽다니. 아, 지령사 하나 날렸네. 타워가 뭔가 이상해졌는데?
난이도도 엄청 쉬워졌는데?
애들이 잘 다네? 근데 보상도 그만큼 좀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어. 아, 나이, 그, 뭐야, 나이, 가겠구만, 25층 쉽게. 몇 번,
아, 근데 장비를 안 줘갖고 이 대기는 <laughs> 튕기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15층 허수아비 하나 깔면 쉬워, 소별아.
제 허수아비 없을걸? 캐시질 안 했잖아.
아, 안 했구나.
이거 계속 하고 있는 거야? 14층이 뭐야? 뭐 나오는 건데?
너니? 설마? 내가 잡아야 될게?
아, 형아들, 저거 경비 올리는데 저거 어떻게 깨야 돼?
아, 아니구나. 어쩐지 너무 쉽더라.
어?
경비 올리는데 저거 어떻게 해야 돼?
경비?
어,
무슨 경비?
몰라, 이상한 거 날라다니더니 나 죽어버렸어. 어?
15층 아니야?
13층, 10, 15층, 15층.
그래, 그거 허수아비 깔아야 되는데 너 허수아비 없잖아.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모르지.
배틀 아이템은 만들 수도 있을걸?
거래 안 되잖아, 허수아비 이거.
아, 배틀 아이템은 만들 수 있잖아요.
아, 배틀 때 그거 거래 안 되는데, 허수아비?
그건 안 되지, 있는 건.
몇 층 갔어?
지금 20층이요.
어려워?
아니요, 안 어려요.
이거 졸라 어려웠는데? 얘 잡으면 변신했는데?
난이도 되게.
20층, 옛날 20층?
아, 잠깐. 오우씨. 피야 먹어야겠다.
무, 그래, 이 새끼. 이 새끼야.
형 몇인데?
20층.
응, 되게 쉬워. 애들이 약해졌네, 확실히.
아, 엄청 약하네?
그럼 뭐 스킬 포인트 얻으러 오는 거죠, 그러면.
아니, 형.
그 다음부터 좀 안 달긴 한다, 이제 애들이.
아니, 형. 이거 뭐야, 저거 호수아비 여기서 안 팔아요?
허수아비를 만들어야 될걸? 파는 건 모르겠어. 그 배틀 상점에 없어, 일단.
아,
아이템 사전에서 쳐봐, 허수아비.
아이템 사전에서 쳐봐, 한번. 거기서 입수 경로가 나오니까.
아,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나 두 번이나 실패했어. 없어, 호수아비 없어.
뭐?
아이템 서점? 어디에? 어디서 검색해요?
밑에 봐봐. 아이템 사전 있을 거야.
아이템 사전?
메뉴에서 아이템 사전 열어봐. 튕기면 안 된다, 우리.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홍련의 눈? 아, 안 들어왔지, 아직. 아까 크리스탈 상자 여기 있네. 렉이었나, 아까?
뭐야, 뭐 네임드야? 똥강아지?
형, 이거 만들 수는 있긴 한데, 없어.
뭔가 타워가 타워답지 않다, 이제. 템이 안 나와서 그런가?
뭐라고? 지야.
만들 수가 없어.
왜?
서빌이 뭐라는지 들리지도 않아, 나.
재료는 있는데, 뭐야, 재료가 필요한데,
어, 어.
이상한 거 들어가는. 재료가 도발 피레미? 이거 있어야 돼.
뭐라고? 야, 길드창에 쳐봐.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거 저거 아니야? 그 생선? 생선? 생선은 낚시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떻게 깨요? 다른 방법은 없어요? 깨는 방법?
난 안 들린단다.
다른 걸로는 안 돼요?
얘도 되게 셌던 것 같았는데?
다른 거요?
글쎄다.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돼, 그거. 허수아비 없이는 어떻게 해. 존나 아픈데.
그니까. 그거 없어도 깰 수 있어요. 그거 아니?
아, 이 구미호 이거 진짜 싫은데, 이거.
아니요, 아니요. 그거 뭐지? 경비가 울려요. 경비가 울리고 막 때려.
근데
누가 말하는 거야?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너?
쟤, 소비리 누구한테 말하는 거야?
정말,
어?
백신님 정말.
소비리야, 너 마이크부터 어떻게 하자.
아. 그 사람한테 물어봐. 그거 뭐야? 그거잖아. 만렙이잖아.
아우. 24층, 23층 짜증나. 23. 구미호. 공격이 너무 빨라.
아, 구뮤?
시작.
구뮤 새끼 졸라 싫은데, 나?
뭐야, 이거. 와, 이거 되게 아프다. 저 안에서 맞으면 더 아픈 건가? 와, 아프네, 그냥 애들이? 아, 못 깬다, 이거. 아유, 씨. <laughs> 형, 23층 엄청 아파. <laughs>